팔을 크게 만들고 싶다면 세 가지 동작을 기억하세요. 컬링, 푸시, 그리고 트위스트. 이 세 가지가 바로 팔 성장의 핵심입니다. 오늘은 이 세 가지 원리를 기반으로 이두근과 삼두근, 그리고 보조근육까지 고르게 발달시키는 최고의 열 가지 팔 운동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팔꿈치를 몸 뒤로 두고 수행하는 인클라인 덤벨 컬. 앉아서 반동을 줄이고 이 초에 올리고 이 초에 내리며 롱 헤드를 완전히 늘렸다가 수축하세요. 이 동작이 바로 팔의 봉우리를 만드는 핵심입니다. 두 번째는 숏 헤드 강화 운동, 스파이더 컬. 팔꿈치를 몸 앞쪽으로 두면 안쪽 근육이 강하게 작동합니다. 벤치에 상체를 기대고 덤벨을 천천히 올렸다 내리면 팔의 두께와 탄력을 동시에 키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컨센트레이션 컬. 팔을 허벅지 안쪽에 고정해 반동을 차단하고 상단에서 손목을 살짝 비틀어 근육을 완전히 조여주세요. 이 단 한 동작만으로도 이두 전체를 깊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케이블 컬. 케이블은 저항이 일정하게 유지되어 근육의 수축 구간 전체를 끝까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인클라인 벤치에 기대어 한 팔씩 수행하면 숏 헤드 중심의 완벽한 자극을 만들 수 있죠. 팔이 충분히 펴지는 각도에서 시작해 끝까지 끌어올리며 수축하세요. 다섯 번째는 레터럴 헤드를 위한 케이블 푸시다운. 케이블을 잡고 팔꿈치를 고정한 채로 아래로 눌러줍니다. 스트레이트 바, V바, 로프 등 다양한 손잡이를 써보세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팔을 완전히 펴며 삼두를 잠그는 그 순간입니다. 완전한 수축이 삼두의 선명한 모양을 만듭니다. 여섯 번째, 삼두의 롱 헤드를 위한 오버헤드 익스텐션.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꿈치만 구부리며 수행합니다. 앉아서 하면 반동이 줄어들고 덤벨이나 케이블을 이용해 저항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. 특히 케이블 버전은 운동 전 구간에서 지속적인 긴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medial head를 강화하는 다이아몬드 푸시업. 손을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모아 푸시업을 하면 삼두의 안쪽 근육이 강하게 활성화됩니다. 작은 근육이지만 이 부위를 훈련하면 팔의 폭과 두께가 눈에 띄게 커집니다. 여덟 번째, tricep kickback. 상체를 숙이고 팔을 뒤로 밀어올리는 동작으로 삼두 전체를 완전히 조여줍니다. 양손으로 하면 반동이 생기기 쉬우므로 벤치에 한 손을 지지하고 한 팔씩 천천히 수행하세요. 로프 케이블 버전을 사용하면 손을 더 멀리 뒤로 보내며 완전한 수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브라키알리스는 이두 아래에 자리 잡은 작은 근육으로 아홉 번째인 cross body 덤벨 컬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몸을 살짝 숙이고 망치 그립으로 덤벨을 몸 앞을 가로질러 들어 올리세요. 마지막으로 전완근입니다. 이두 컬에 비틀기를 추가하거나 바벨을 overhand 그립으로 잡으면 전완근이 자연스럽게 개입하며 강해집니다. 지금 소개한 열 가지 운동은 팔의 모든 근육을 고르게 발달시키는 완벽한 조합입니다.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의 팔은 단순히 커지는 것을 넘어 선명하고 강력한 형태로 변할 것입니다.